안녕하세요. 나비효과 파티입니다. 여기 김포역이에요. 총재님, 허경영 후보님 오신다 그래서 이 지지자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시죠?
시민들이 많습니다. 아마 한 10분 후에면은 아마 이 플랫폼에 꽉 찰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김포의 현실입니다.
지금 아까 차를 보냈잖아요.
저희는 5호선, 9호선을 꼭 받아야 됩니다. 총재님, 후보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포 시민으로서.
아, 그럼 예. 5호선, 9호선 또 연결하고 검단하고 연결하고 그다음에 외곽순환 전철을 연결하면은 검단이 아주 교통 요지가 될 겁니다.
김포도요.
아, 김포도 연결, 김포 검단이 다 연결이 되죠.
김포 검단입니다.
김포 검단이 합쳐서 인구가 70만.
예, 70만입니다.
예, 맞습니다.
70만.
김포 50만, 검단 20만입니다.
20만.
예.
예.
지금 한번 비춰보시겠어요? 지금 우리 차 보냈잖아요. 또 이렇게 꽉 찼어요. 또 꽉 찼습니다. 이렇게. 예. 차 두 대를 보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차 두 대를.
근데 이런 문제들을 건의를 했을 텐데 그동안에 왜 여태까지 시정이 안 되고 이렇게 불편한 생활을 김포 시민들이 하셨을까요?
엄청나게 많은 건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천시에서 이 골드라인을 만들 때 이 5호선이나 9호선하고 이게 충분히 협의가 안 돼가지고 너무 졸속 행정으로 이걸 만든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이 골드라인은 엄청나게 속도를 80km 이상 못 내는 것이고, 저 9호선, 5호선은 속도를 엄청 내도 또 객차도 길어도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80km 이상 가면 차가 흔들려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것도 사람을 너무 많이 태우기 때문에 다른 전철보다 위험률이 높아요.
네, 진짜 위험하네요.
그래서 이런 전철을 해놓고 서민들을 갖다 이 골탕을 먹이는 거는 문제가 많습니다.
네. 네.
처음부터 설계가 잘못되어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대통령이 되면은 시정을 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계 전철이 김포검단을 통과하도록 이렇게 해서 교통이 원활하고, 또 외곽 지금 그 외곽으로 한 바퀴 도는 이 전철이 있음으로써 여기서 강남을 직선으로 가도 되고, 김포에서 순환해서 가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코스가 만들어지니까 교통 요지가 됩니다.
네. 네. 아, 진짜 저는 며칠 전에 허경영 후보님 그 인터뷰를 들었는데 허경영 대통령이 되면 국민들의 모든 고민을 안고 가시겠다고 하신 말에 저는 울컥했습니다.
예. 제일 먼저 돈 걱정 안 하고 살게 됩니다.
네.
두 번째 뭐 교통 걱정, 주택 걱정 안 합니다.
네, 허경영 대통령님 기다리겠습니다.
그래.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네.
타면 됩니다.
예, 타면 됩니다. 자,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탑니다. 몇 번의 전철을 보내고 너무 혼잡해서 몇 번의 전철을 보내고 혼잡해서 이제 타보게 됩니다. 진짜 바늘귀 꽂을 공간 하나 없이 이토록 불편함을 감수를 했습니다.
마시고 다음 차 타세요. 다음 차.
못타, 못타, 못타. 여러분, 저희가 전철을 미처 못 탔습니다. 너무 저 시민들이 많으셔갖고 잘렸어요, 저희가.
어디까지 간대? 어디로 간대?
7정거장, 8정거장 가신다 하셨어요. 아유, 아쉽습니다. 허경영 후보님 못 따라갔어요. 너무들 저 시민들이 많으셔갖고 너무 아쉽습니다. 우리 여기 고모님 오셨습니다.
아, 완전 지옥차야.
반갑습니다. 네, 진짜 지옥철 맞습니다. 지옥철. 반드시 허경영 대통령 후보님 대통령 되셔서 국민배당금 매월 150만 원, 코로나 긴급지원금 1억 반드시 약속을 지키실 것이니까 여러분들 허경영 유튜브 강연 많이 들어보세요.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고 하신 허경영 대통령 후보의 말을 잘 새겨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김포 시민들 허경영 대통령 되면 바로 개선이 될 것 같아요. 지하철 어떤 정부도 안 하고 외면했던 김포 시민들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 허경영 대통령 강연 꼭 들어봐 주시고 허경영 정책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김포 시민들 파이팅입니다.
이게 이제 한두 몇 개 두 칸.
와, 진짜 대장이 터질 정도로 그런 비리들을 저질렀으면서 이런 전철은 어째 개선을 안 해주고 출퇴근 시간에 이렇게 힘들게 시민들을 만들었을까요?
두 칸, 두 칸뿐이 없어요? 전철이? 두 칸밖에 없.
참, 두 칸.
두 칸뿐이 없대요, 여기가. 네, 너무했잖아.
그러니까요. 이거는 진짜 암담한 현실입니다. 진짜 출퇴근하시는 분들 고생 많으셨어요.
네.
이런 환경은 60, 70년대 우리나라 가난했던 그때 그 시절에도 없었어요.
맞아.
사실은. 대한민국 12 부자 나라인데 어째 여기 전철이 두 칸밖에 없을까요?